우리 신재형 위원님께서 여기 또 들어와 계시네요. 우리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성시 관내 유망 중소기업 상가연합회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했습니다. 네, 오늘은 좀 <clears throat> 세미나실에서 네, 반갑습니다. 화성시 관내 유망 중소기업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한다. 화성시가 관내 유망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돕고자 해외 규격 인증 취득 사업과 미국 시장 개척단 참가 기업을 모집한다. 올해 첫 시행된 해외 규격 인증 취득 지원 사업은 우수한 제품을 가지고 또 비용 부담으로 수입국에서 요구하는 규격 인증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을 위해서 인증시험 컨설팅 등 총 비용 70% 최대 500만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이다. 아이고, 초콜릿 100개 감사합니다. 와. 그래서 지원 대상은 아유, 또 100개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유럽 인증, 미국 인증, 중국 인증, 캐나다 인증 등 275개 분야입니다. 오늘 15일까지 17개사를 추가로 모집하며 앞서 지난 4월에 3개사 모집해서 CE 인증, FDA 인증 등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미국 시장 개척단은 오늘 9월 17일부터 23일까지 LA 댈러스 지역에서 열리는 전시에 참가할 기업의 상담장 및 차량 임차료, 통역 시장 조사비, 항공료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화성시 관내 유망 중소기업 해외 진출 지원은 참가 대상은 LED 조명기기, 태양광 모델, 항공부품, 안테나, 건강보조식품, 화장품 등 10개사로 오늘 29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원사업 신청 및 자세한 사항은 기업지원과 기업통상상담팀 문의하시거나 화성시 홈페이지에 참고하면 됩니다. 시는 6, 7월 중으로 중국 산둥성 수출상담회 아센 시장 개척단 참가기업도 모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가오는 2018년 우수 중소기업 마케팅 대전 참관객들도 함께 즐겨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소기업 우수 제품을 한자리에 모아 국내의 대형 유통망과 연계해 시장 진출 기회를 열어주는 마케팅 축제장이 곧 다가오는 14, 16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2018년 우수 중소기업 마케팅 대전은 국내 숨어있는 중소벤처기업의 우수 제품을 발굴하여서 중소기업 혁신 상품에 대한 국민의 관심을 유도하고 인식 개선에 초점을 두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지난 행사들보다 올해는 더 볼거리가 많다. 특히 중소기업들이 참여하는 해외 수출 상담회, 공개 오디션, 유공자 포상 외에 참관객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가 늘어났다. 참관객들은 전시관 및 체험관을 통해서 중소기업 제품들을 직접 보고 체험해 볼 수 있으며 중소기업 제품 명품관을 중심으로 상생협력관, 아이디어 제품 체험관을 통해서 인공지능 빅데이터 가상체험, 빅데이터 기술, 데이터 기술 등 4차 산업혁명에 맞는 혁신 기술 상품들도 선보인다. 오늘 14일부터 시작되는 이번 행사는 참관객들에게 선착순으로 장바구니 상품으로 증정하고 무빙골 게임, 빙고 게임, 컬링 게임, 복권 등 다양한 재미 요소를 즐길 수 있으며 사은품으로 휴대폰 거치대, 미니 선풍기, 블루투스 스피커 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어디서 하냐면요. 일산 킨텍스에서 합니다. 일산 킨텍스에서. 네, 14일부터 시작되는 이번 행사. 예, 그래서 상생협력 기회가 되길 바란다면서 중소기업들 뿐만 아니라 참관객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라고 말했습니다. 예, 일산입니다. 아홉 번째 맞은 마케팅 대전은 작년보다 더 알찬 구성으로 중소기업들과 참관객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줄 것으로 보이며 내년에도 기대되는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감사합니다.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래서 그 다음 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신재영 위원님. 네, 아이고. 2018년 2차 단기 수출보험 중소기업 플러스 단체보험 가입 희망 중소기업 모집 한국무역보험공사 서울지사입니다.
서울특별시가 보험료 전액을 부담하는 중소중견 플러스 단체보험 가입을 희망하는 중소기업을 아래 내용을 참고하여서 6월 20일까지 관련 서류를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공고가 나왔습니다. 서울특별시 지원 대상은 서울특별시 소재 17년 최근 1년 수출 실적 3천만 불 이하 수출 중소기업, 그리고 과거 수출 실적이 없더라도 18년 수출 개시 기업도 포함됩니다. 수출 실적은 10만 불 이하 중소기업은 수출 안전망 보험이 이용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원 내용을 보면은요, 수출한 물품 대금을 회수할 수 없게 된 경우에는 있게 되는 손실보상, 그리고 이런, 감사합니다. 대상거래, 수출대금 결제기간이 선적 후 1년 이내에 수출거래, 단 고위험 인수 제한 국가 수입 제한 국가 소재 수입자 거래 제외. 2018년 5월 기준 이러한 나라들을 가봉, 리비아, 베네수엘라, 부탄, 소말리아, 아프가니스탄, 예멘, 팔레스타인, 푸에르토리코 10개국은 고위험 인수 제한 국가 수입자 거래 제외됩니다. 보상 한도는 최대 미화 5만 불 범위 내에서 손실액 95%. 보험 계약 내용은 계약자가 서울특별시고 보험료는 서울특별시가 전액 부담합니다. 수출기업 부담액 없습니다. 보험기간은 단체보험계약 체결일로부터 1년 이내입니다. 모집업체. 재밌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들어보시면 신청 모집업체입니다. 모집업체는 신청업체 대상으로 한국무역보험공사가 심사하여 최종 선정하며 선정된 업체는 개별 통보를 한다고 합니다. 지원 신청 및 제출 서류는 6월 5일부터 6월 20일 이번 주 수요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까지입니다. 단체 보험 가입 시 신청서, 신청 제출 서류는 무역보험공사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단체 보험 가입 증명, 가입 신청서, 중소기업 지원 사업 통합관리 시스템 정보 활용 동의서, 신청기업 정보기입서, 사업자 등록증 사본, 17년 수출 실적 확인서, 제출 방법은 한국무역공사 이메일 앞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무역보험공사 콜센터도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13회 대한민국 기상산업대상 기상산업대상 공고가 나와 있습니다. 기상산업대상이 뭘까요? 한국기상산업기술원에서 공고가 나왔는데요. 뭐냐면은 기상정보를 기업 경영에 효율적으로 활용하거나 국내 기상산업 발전에 기여한 기업 개인을 발굴 포상하여서 사기를 진작하고 기상산업 신사업 정책개발 아이디어 공모를 통해 기상산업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 확산과 위상 제고를 위하여 13회 대한민국 기상산업대상 후보자를 공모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렇게 공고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기상산업대상 공모. 그래서 내용은 전자무역 다음 뉴스입니다. 전남 지역인데요. 2018년 전자무역 지원사업 신청 공고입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 전남지역본부입니다. 전자무역 사이트와 연계하여 인터넷을 통한 수출시장 개척을 지원하고자 2018년 전자무역 지원사업을 시행하오니 관심 있는 기업은 신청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공고가 나와 있습니다. 6월부터 내년 2월까지 사업기간입니다. 사업량은 20개 기업 내외이고 지원 대상은 전년도 수출액 1천만 불 이하 도내 수출기업 및 수출 지원 준비기업. 지원 내용은 영문 홈페이지 제작 홍보, B2B 사이트 등록, 알리바바 등 이거래 제의서 작성. 감사합니다. 별풍선 10개. QR코드 및 모바일 페이지 제작, 해외 홍보지 광고 등. 지원 한도는 기업당 200만원 이내, 그리고 지원 제외가 있습니다. 코스피 및 코스닥 상장 기업은 지원, 우량 중소기업은 지원이 제외됩니다. 부채 비율 100% 이하이고 연간 매출액이 1천억 원 이상, 자본금 50억 원 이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6월 4일부터 6월 19일까지, 우편은 마감일 소임분까지, 신청 방법은 우편이나 메일, 방문 제출, 이렇게 전남 중소기업진흥공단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전남 전자무역 지원사업 신청 공고, 메일 우편 발송에 대한 제출 서류가 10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제출서류 사업신청서, 사업자 등록증, 법인 등기부 등본, 표준 재무제표 증명, 매출 실적, 수출 실적 확인 서류, 고용 인원 확인 서류, 해외 박람회 참가 시장 개척단 파견, 해외 마케팅 참가 실적 증빙 서류, 수상 실적 증빙 서류, 기타 신청서 내 기업 특성 선택 항목 증빙 서류, 온라인 마케팅 참가 실적 증빙 서류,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중소기업 통합관리 시스템 정보 활용을 위한 동의서. 이렇게 문의처는 전라남도 중소기업진흥공단 국제협력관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경기 지역 뉴스입니다. 2018년 MDC 공동창작 프로젝트 지원사업 연장 공고입니다. 기존 제품 경쟁력 강화 업사이클 부문 경기 콘텐츠 진흥원에서 공고가 나온 것입니다. 경기도와 의정부시가 설립한 경기 콘텐츠 진흥원 북부 경기문화창조부 허브에서는 경기 북부 지역 디자인과 이야기가 있는 창업 생태계 조성을 하고 문화 콘텐츠 분야 기존 창업을 촉진하기 위해서 경기 북부 제조기업과 우수한 융합 아이디어를 보유한 스타트업의 연계를 통한 제조, 디자인, 콘텐츠가 융합된 상생협력 모델을 구축하고자 MDC 공동창작 프로젝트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별풍선 10개. 제조, 디자인, 콘텐츠 분야에서 우수한 융합 아이디어 사업화에 관심이 있는 예비 스타트 업 제조기업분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2018년 MDC 공동창작 프로젝트 지원사업 연장 공고 기존 제품 경쟁력 강화 업사이클 부문 추진 배경은요. 이렇게 제조기업 아이디어 필요, 아이디어는 있으나 제조할 곳이 필요, 뭐 이런 추진 배경. 추진 방향은 시제품 및 제조 양산 역량을 보유한 제조기업 융합, 아이디어 사업화 디자인 전문기관 전문가 컨설팅을 통한 사업화 지원, 상품화 결과물에 대한 국내 전시회 참가 유통 연계 등을 지원. 지원 내용은 공동창작 지원 프로젝트 1차 지원 신제품 아이디어 및 콘텐츠가 부족한 제조기업과 융합 가능한 디자인 콘텐츠 스타트업에게 제품 제작 콘텐츠 융합 상품 개발 상품화 지원, 홍보 마케팅 지원 프로젝트 중간 평가를 거쳐서 상품화 가능성이 높은 제품 최대 5개 컨소시엄을 선발하여서 마케팅 전략 수립 및 수익화를 위한 홍보 및 마케팅 활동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지원 대상은 스타트업 및 예비 창업자. 그래서 경기도 소재 스타트업 창업 7년 이내 예비 창업자로서 프로젝트 선정 후 1개월 내 경기도를 사업장으로 창업 가능한 자. 그래서 사업자 등록 시 주소지를 북부 경기문화창조허브 내로 할 수 있도록 하는 지원자. 제조기업은 경기 북부 소재 현재 사업자 등록 기준지 제품 아이디어가 필요하거나 디자인 아이디어에 상품화 의사가 있는 제조기업, 제작 지원 시 제품 개발 제작 상용화 협력에 제조시설을 협조할 수 있는 기업, 저작권, 특허, 특허권, IP 계약 등 협력 의사가 있는 기업. 이렇게. 컨소시엄 구성은 제조기업과 스타트업 각각 지원하여서 네트워킹 매칭 데이터 통한 컨소시엄 구성, 제조업 또는 스타트업이 스스로 매칭하여 컨소시엄을 구성. 그래서 그분 디자인 콘텐츠 분야 예비 창업자, 그리고 협력기업, 이렇게 디자인 콘텐츠 분야 창업자는 7년 이내 경기도 스타트업, 협력 제조기업은 경기 북부 제조기업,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원 규모는 제작 지원 및 컨설팅 멘토링 지원, 1차 지원 성금 1,000만원, 잔금 500만원, 중간평가 결과에 따라서 잔금 차등 지원, 지원 금액은 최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컨소시엄은 1차 최대 6개 선정하고 2차 최대 1개 선정, 기술료 납부고 있습니다. 지원금 5% 이내의 결과물로 대체한다. 지원 비중은 총사업비 70% 이내, 참가 기업 부담금은 30% 이상 스타트업 제조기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홍보 마케팅 지원 프로젝트 2차 지원, 대상은 중간평가 우수 컨소시엄 대상 최대 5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제품의 수익화를 위한 홍보 마케팅 추가 지원, 마케팅 전략 컨설팅 및 마케팅 도구 제작 지원 활동 지원, 뭐 크라우드 펀딩, 오픈 마케팅 등 마케팅 컨설팅, 결과물에 대한 결과 평가, 데모 데이를 통해 최종 시장성 평가, 제품 특허 디자인 브랜드 컨설팅 지원, 2019년 판로 개척 및 유통 지원, 사업과 연계해서 NMK, 싸이마켓 등 완제품 최종, 전시마켓 진출 시 우대, 기술료 대신 납부된 제품을 진흥원 홍보물로 활용하여 홍보 지원, 상품화 제품명의 경기도 의정부시 경기 콘텐츠진흥원 지원작임을 명기, 선정 스타트업 및 협력 제조업 간 콜라보레이션 상품 명기. 이렇게 특이한 것은 지원 컨소시엄의 의무, 제출 아이템의 타인, 타사의 지식재산권 침해 등 법적 문제에 대한 모든 책임 지원금에 대한 이행보증보험 제출, 지원금 사용 내역 회계감사 및 잔액 불인정 금액 반납 등 세부사항은 별도 협약 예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경기 지역에서 하는 그 경기 콘텐츠 진흥원 안에서 진흥원에 대한 다음 뉴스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마지막 뉴스인데요. 부산 4차 산업 고도화를 위한 R&D 고급 인력 지원 사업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6월 4차 산업 고도화를 위한 R&D 고급 인력 지원 사업 부산 테크노파크에서 공고가 된 겁니다. 지원 대상은 석박사 중심의 R&D 인력을 채용한 사업 공고일 현재 부산 지역의 소재 중소기업 기업으로서 아래 조건 중 한 가지 이상을 충족하는 기업, 정부 및 부산시의 월드클래스 300, 글로벌 강소기업, 부산형 히든 챔피언, 부산 프리챔프 기업, 스타트업 기업, 선도기업 등에 인증된 기업, 4차 산업혁명을 대응하고 있는 우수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 기타 이와 동등한 정부 및 부산시 사업 인증 선정된 기업, 채용 인력은 석박사 중심으로 지원하며 R&D 관련 부서 업무를 담당하는 인원의 경우 학사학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선정 규모는 18개 내에 최대 기업당 1,000만원입니다. 지원금 기준은 지원 과제의 필요성 및 소요 예산 편성, 적정성을 고려하여 신청 금액, 기업당 최대 2개 과제 지원 가능. 신청 기간은 6월 4일부터 6월 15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입니다. 부산 광역시 부산지방고용노동청, 주관은 부산 테크노파크입니다.
평가 항목은 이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추진 계획의 타당성, 채용 인력 지원 활용성, 사업 목표 및 기대 효과. 이렇게 사업 목표 및 기대 효과를 보면은요, 목표 체계성 및 성과 지표의 구체성, 측정 가능성, 목표 달성을 위한 추진 전략의 구체성, 활용 방안 및 기대 효과 파급성. 이렇게 신청 방법은 이렇게 이메일로 부산 테크노파크 지역산업 육성실 이렇게 전화번호까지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에서 나온 서울특별시에서 공고한 뉴스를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서 BJ요한의 저 높은 곳을 향한 정책 자금을 마칠까 합니다. 서울형 소셜 프랜차이즈 지원사업 추가 모집. 서울형 소셜 프랜차이즈 지원사업 모집 공고. 서울시에서는 프랜차이즈 산업에서의 각종 불공정 관행 개선을 위해서 사회적 가치 실현 및 민주적 의사결정 시스템을 갖춘 서울형 소셜 프랜차이즈 지원사업 참여 업체를 다음과 같이 모집한다고 <clears throat> 6월 5일날 서울특별시장이 공고하였습니다. 네, 서울특별시가 하는 소셜 프랜차이즈 지원사업 추가 모집 공고 사업 목적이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서울형 소셜 프랜차이즈 육성을, 감사합니다. 육성을 통해서 가맹본부와 가맹점 간의 그 공정거래 확산 및 정착을 도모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구축, 지원 내용은 시스템 구축 및 마케팅 등 통합 경영 지원 컨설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업 유형은 프랜차이즈 구매 협동조합 신규 설립, 기존 협동조합 및 사회적 기업의 프랜차이즈화 및 기존 가맹본부의 사회적 기업 및 협동조합, 프랜차이즈 협동조합 및 사회적 기업 고도화 및 서울형 소셜 프랜차이즈 신규 설립, 여기 신청 자격이 나와 있습니다. 신청 자격을 한번 보면은요. 서울에 주사무소를 두고 구매협동조합을 희망하는 가맹점주협의체나 가맹본부입니다. 서울에 주사무소를 두고 서울형 소셜 프랜차이즈를 희망하는 협동조합, 가맹본부, 사회적 기업 등 이러한 기업 등들이 신청 자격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접수 및 신청은 8월 31일까지 상시, 기타 자세한 사항은 붙임 공고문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컨설팅하면 뭐가 좋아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요. 우리 상가연합회님이 이렇게 물어보셨으니까 컨설팅하면은 우리 상가연합회님이 더 잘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출 증대에도 도움이 되고 또 여러 가지로 기업의 매출 증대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회적으로도 컨설팅하면 여러 가지로 유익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협회에서도 컨설팅을 하고 있고 또 종합적으로 이렇게 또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그 서울 우리 그 협회에서 하는 지원 사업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또 저희 협회를 통해서 컨설팅 의뢰도 하시고 또 이렇게 그 정부 지원자금도 정책자금도 지원 받으시고 또 우리 상가연합회님 뿐만 아니라 우리 <clears throat> 하면 그림이 좋아서 선택해 봤습니다. 여기 그래서 우리 협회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JYJJ 님도 반가웠었고요. 우리 상가연합회님 또 반가웠습니다. 저희 방송은 오늘 이렇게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음 기회에는 더 재미나게 해서 우리 상가연합회님께서 더 별풍선을 많이 쏘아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고 또 우리 협회를 통해서 또 이렇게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저희 방송은 여기서 끝마칠까 합니다. 우리 상가연합회님께서 이렇게 재밌는 뉴스 top5도 준비할 거고요. 또 우리 정책자금과 관련해서 top5 내용, 또 우리 공고 내용뿐만 아니라 이렇게 네. <clears throat> 상가연합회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네, 우리 기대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을 기대하시고, 또 내일 또 우리 뭉치님 방송도 있고, 또 수요일은 또 선거 날이니까요. 선거를 통해서 또 연합회님도 이렇게 좋은 나라에 이바지할 수 있는 선거에도 꼭 참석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시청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 날은 또 이렇게 준비해서 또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방송은 여기서 <laughs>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 기대하셔도 됩니다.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5, 4, 3, 2, 1. 네, 방송 끊겠습니다.